매일 딱 5분만 투자하시면 외국 친구들에게 직접 유용한 외국어 표현을 배워갈 수 있는 시간, 한입 외국어에 앉수줍니다 아예통 니키. 네, 학기 초에 새로운 사람들에게 자기소개를 해야 할 기회가 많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본인의 직업과 나이, 가족 관계 등을 소개할 때 필요한 표현을 배워 볼까 합니다. 니키, 누군가에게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라고 말하고 싶을 때 우즈베키스탄어로 어떻게 해야 하나요? <목소리> 스닝 소 하인그스 님마 그럼 반대로 그 질문을 받았을 때 저는 대학생이고 신입생입니다라고 말하려면 어떻게 할수 있나요? 네, 한국에서는 보통 처음 만난 사람에게 나이를 묻곤 하죠. 당신은 몇 살입니까? 라는 표현은 우즈베키스탄어로 무엇인가요? 니체 요스타시스 니체 요스타시스 니체 요스타시스 니체 요스타시스 니키, 저는 스무 살입니다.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말하나요? 민 이기르마 요스타 만민 이기르마 요스타 만민 이기르마 요스타 만민 이기르마 요스타 만어 직업과 나이까지 파악했다면 호구조사 들어가야죠. 당신은 장남 또는 장녀인가요라고 물어보려면 우즈베키스탄어로 어떻게 해야 돼요? Siz katta f a z a n d s i z y o k kichik? Siz katta f a z a n s y o k i c h k s i k t a f a z a n s y o k i c h k s i k t a f a z a n s y o 그 대답으로 아니요 저는 막내예요라고 어떻게 말하나요? Yo'q, men kichik f a z a n 욕민 개척 파잔트만. 욕민 기척 파잔트만. 욕민 개척 파잔트만. 네, 오늘이 리키와 진행하는 마지막 시간인데요. 리키, 청취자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마음껏 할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. 네, 오늘은 직업과 나이 등을 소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. 일주일 동안 함께 진행해준 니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. 저희는 또 다른 표현 가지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. 니키, 캐럿시스 알카르 킨자시스카르킨자